안녕하세요. 엔젤린입니다. 비전문가가 제품을 리뷰하면은 더, 어, 일반인들에게 더 편안하게 다가가지 않을까 싶어서, 어, 저는 솔직히 전문가가 아니죠. 음, 흔히 말하는 일반인의 입장에서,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로 이번 빅스마일데이 때 구입한 삼십이 인치 게이밍 모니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어, 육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어, 삼십이 지케이 팔오공 에프, 어, 이거를, 어, 구입했습니다. 음, 빅스마일데이 때 삼십구만 칠천육백육십 원으로, 어, 나왔었죠. 그래서 열두 시 땡 하자마자 구입을 하였습니다. 음, 실질적으로 삼십구만 칠천 원이지만, 어, 문화상품권 또 흔히 말하는, 음, 문신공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네, 어쨌든 문화상품권을 미리, 어, 스마일 캐시로 전환시켜 가지고 해서, 어, 삼십칠만 원으로 실제로는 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스펙을 한번 볼까요? 어, 팔십 센티미터로, 어, 삼십이 인치 좀 편안하게 하면은, 어, 높이가 다소 조금 이 조절되는 게, 어, 저한테는 좀 더 높게 올라갔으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게 모니터 암이 필요 없다고는 하지만 더 편안하게 사용하려면 이게 의외로 큽니다. 이게 받침대가 차지하는 공간이. 그래서 모니터 암도 구매하시면 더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브이에이 패널이고요. 큐에이치디입니다. 이천오백육십 곱하기 천사백사십 지원을 합니다. 어, 밝기는 사백이라고 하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밝아요. 기존에 사용했던 것에 비해서. 어, 제가 이거를 뭐 처음 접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밝아서, 어, 밝기 조절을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했습니다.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하니까 눈에 크게 부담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응답 속도는 뭐 오 엠에스고 일 엠에스라고 하는데, 어, 저는 그냥 오 엠에스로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제가 그렇게 많이 뭐 응답 속도를 높여 게임을 하지도 않을 뿐더러 만약에 하게 된다면은 일 엠에스도 그렇게 하겠죠.
어, 주사율이 백사십사 헤르츠. 어, 이 모니터의 장점이 보통 모니터에 비해서, 보통 모니터가 육십 헤르츠죠. 지금 상황에서는 어, 백사십사 헤르츠 하면은 거의 뭐 두 배 이상이 되는데, 어, 제가 방송하는 입장에서는, 어, 제가 게임하거나 할 때는 뭐 전혀 부담이 없어요. 어, 제가 지금 그래픽카드가 이공칠공 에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슈퍼. 근데, 어, 제가 방송하는 입장에서는 백사십사 헤르츠 하니까, 어, 보시는 분들이 많이 불편해 하실 것 같아요. 버벅거림이 있어요. 약간 끊김이. 어, 그래서 그냥 제가 방송할 때는 육십 헤르츠나, 어, 백이십, 백이십도 약간 버벅거림이 있을 것 같아요. 하스스톤 같이 간단한 게임 하면은 백사십사도 뭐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에프피에스 하면은 무리가 있다고 저는 판단되어집니다. 음, 뭐 다른 거는 크게 뭐 tilde 된다, swivel 된다, 피벗 된다, 높낮이 조절 된다는 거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래도 stand arm을 사용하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일 중요한 건 또 스피커가 없어요. 스피커가 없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스피커도 뭐 블리츠 천육백 그것도, 어, 빅스마일데이라서 좀 싸게 나와서 그걸 주문했고요. 티비 수신이 안 됩니다. 티비 수신 단자가 없고요. 네, 부가 기능에 피아이피 이게 안 된다고 되어 있는데, 어, 드라이브에 그 on-screen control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이거를 설치하시면, 어, 모니터를 마우스로만 클릭해서 조절할 수 있거든요. 이 프로그램 안에 피아이피가 되게끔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어요. 어, 저는 피아이피 안 써봤는데, 어, 좀 프로그램상 피아이피가 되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좀, 어, 개별적으로 한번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피아이피를 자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좀 사용 말씀드리겠지만, 어쨌든 프로그램 상에는 피아이피가 된다고 나와 있어요. 어, 그리고 여기에, 어, 백이십 헤르츠 백사십사 게임 기능을 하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방송 안 하고 한다면 백사십사까지 뭐 이공칠공 에스로는 전혀 문제가 없다. 그리고 G-Sync가 안 된다고 되어 있는데, 어, G-Sync 된다고, 그러니까 FreeSync라는 거죠. 예, FreeSync가 된다고 어, 나오네요. 이게 어, G-Sync가 되면 뭐가 좋은지, 뭐 끊김이 없다고 하는데, 어, 제가 봤을 때 지금 전혀 끊김이 없습니다. 끊김이 없어요. 근데 일부 사이트에서 이렇게 스크롤을 내리고 올리고 하면, 특히 어, 검은 화면을 보이는 사이트에서는 어, 잔상이 좀 있긴 있어요. 좀 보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어, 근데 일반적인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음. 조준점 모드 crosshair라 해가지고 중간에 십자가 어, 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뭐 on-screen control에서 어, 이는 어, 바로 마우스로만 컨트롤 되는 이는 프로그램을 지원을 합니다. 어, 엘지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뭐, 그리고 어, 이게 조금 그래요. 모니터 픽셀 보증 기준이 무결점이 아닙니다. 무결점이. 그래서 교체가 휘점이 영 개 혹은 암점 다섯 개 초과신데, 저는 양품을 받았어요. 그 모니터 검증하는 사이트가 많잖아요. 뭐 빨갛게 보여주고 주황색 보여주고 검은색 보여주고 하, 하얀색 보여주고 해서 빛샘이라든지 그런 거 하는데, 어, 제가 양품을 받았으면 시청자분들도 양품 받을 확률이 아주 높아요. <laughs> 그래서 부담 가지지 않고 이렇게 하지만 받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만에 하나 내가 받았는 게 암점이 한 개나 두 개 있으면 속상하죠. 예, 무결점이 아니라는 거, 어, 그걸 좀, 어, 염두에 두셔야 될 부분은 있습니다.
한진 택배로 해서 어, 따끈따끈하게 배송되었습니다. 원래는 엘지 기사님이 어, 설치해주고 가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빅스마일 데이라 해가지고 사람이 어, 물건이 너무 많은 폭주를 하는 바람에 어, 택배 이번 건에 한해서 택배로만 다 배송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주문한 지 십일월 일일 날 주문하고 지금 십일월 사일 날 받았으니까 한 삼 일 걸린 것 같습니다. 어, 문 앞에 두고 가셨고요. 어, 비대면이죠, 요즘 택배는. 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자를 까니 촘촘히 스티로폴과 완충제로, 어, 쌓여져 있네요. 어, 의외로 부피가 큽니다. 지금 제 손이 하나, 둘, 셋, 한 네 개 정도 되고요. 하, 하나, 둘, 어, 두 뼘 반 정도 되네요. 어, 그리고 촘촘히 이걸 벗기겠습니다. 어, 어우, 예, 어, 이거는 한 손으로 하고 하기가 힘드니까, 어, 다 하고 나서 다시 또 촬영 재개할게요. 예, 박스, 빈 박스고요. 어, 박스 빈, 어, 에서 꺼낸, 어, 알짜배기 내용물만 해놨습니다. 어, 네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부속품, 받침대 두 개, 그 다음에, 어, 모니터 본체 하나, 이렇게 되겠네요. 간단한 사용 설명서를 보고, 어, 설치 안내를 보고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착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현재 제가, 어, 사용하고 있는 모니터와 컴퓨터 그리고 책상입니다. 음, 모니터 세팅, 어, 완전히 끝내고, 어, 스피커도 단 상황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이렇게 영상 남깁니다. 구입에 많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기존에 사용했던 삼십이 인치, 이십 인치는 버리고 삼십이 인치는 이렇게 세워서, 어, 자막이라든지, 어, 댓글 아니면, 어, 방송 프로그램을 이쪽에 띄우고 본 게임은 이, 이 새로 산 삼십이 인치에, 어, 보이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